충남에듀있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남에듀있슈 지킴이 김현주입니다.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 소만이 지나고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고 있죠. 기상청은 올 여름 평년보다 더 덥고 더 많은 비가 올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날이 덥고 습할수록 잘 챙겨야 하는 것이 바로 건강이죠. 균형 잡힌 식사와 가벼운 운동으로 몸도 마음도 건강한 여름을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건강한 소식만 전하는 충남 에듀이슈는요. 상상 이룸교육 고카트 제작 소식과 제53회 전국 소년체육대회 소식, 또 찾아가는 충남교육정책마당 개최 소식, 천안백석초 2학년 문서우 브이로그 리포터가 다녀온 제2회 인성 행복놀이 한마당 소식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 볼까요? 충남교육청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창의융합적 미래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상상 이룸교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상상 이룸교육을 통해 상상하고 생각한 것을 여러 가지 도구를 활용해 직접 설계하고 만들고 공유하면서 창의력과 자신감, 문제 해결 능력, 공동체성을 쑥쑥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상 이룸 교육을 지원하는 선생님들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볼까요? 지난 5월 9일 충남에 있는 상상이룸공작소와 로봇체험센터 선생님들이 보령 상상이룸교육센터에 모였습니다. 상상이룸 교육과 발명교육 확산을 위해 수업 역량을 강화하고 모둠별 상상이룸 나눔마당에 활용할 고카트를 제작하기 위해서였는데요. 학생들의 성장을 돕기 위해 선생님들이 배우는 시간. 교육에 대한 열정이 정말 대단하죠?
물론 평소에 학생들의 상상이룸 교육을 잘 하고 계시지만 그보다 본인들이 한번 직접 학생의 입장에서 경험을 해보는 그런 그 취지에서 마련이 됐고요. 선생님들이 그런 것들을 잘 느끼고 현장에 가셔가지고 학생들의 진정한 배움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것을 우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고카트 만들기 시작! 선생님들이 배우는 학생이 되어 직접 고카트를 만들어 보는데요. 단순 만들기 활동이라고 생각하면 오산! 상상이룸 교육은 공유하고 협업하면서 문제를 해결하고 상상력과 창의력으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과정 중심 활동인데요.
그래서인지 아무리 선생님들이라도 고카트를 만드는 과정이 쉽지 않아 보이죠?
최대한 작고 이동이 쉬운 고카트를 만드는 게 목표라서 지금 이야기를 나눈 중인데 조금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최대한 콤팩트하게 앞뒤를 붙이고 그러면서 좀 가볍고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에 시합이 있기 때문에 잘 나가는 자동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이 힘을 모아 만든 고카트는 어떤 모습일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점점 제 모습을 갖춰가는 고카트.
아이들을 지도할 때랑 직접 만들 때랑 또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 생각을 해서 설계를 해도 막상 자르고 붙이고 하다 보면은 좀 잘 안 맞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점이 좀 어려웠는데 그런 것도 계속 조정해 나가면서 완성하니까 되게 뿌듯하고 보람을 느낀 것 같습니다.
드디어 시범 운행을 해볼 차례. 과연 선생님들이 만든 고카트는 잘 작동이 될까요? 계획했던 대로 상상했던 대로 막힘없이 쭉쭉 잘 달리는 고카트. 이대로 전국 일주도 가능하겠죠?
아, 제가 직접 해보니까 좀 어려웠던 부분들을 아이들한테 좀 더 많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좀 문제를 발견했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겠다 선생님과 같이 그 약간 생각을, 해결 방법을 생각해 놓은 과정들을 아이들한테 같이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상상이룸교육 화이팅!
상상이룸교육 화이팅!
영상을 보니 충남 상상이룸교육 수업 역량 강화를 위한 선생님들의 열정이 정말 대단한데요. 교육 현장에 돌아가서도 오늘의 경험을 살려 학생들에게 멋진 교육해 주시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 순서는 충남에듀있슈 단신입니다. 지난 5월 25일부터 28일까지 제53회 전국소년체육대회가 전라남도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전국소년체육대회에 충남에서는 36개 종목에 학생 선수 786명, 임원 421명, 총 1207명의 선수단이 참여해 선의의 경쟁을 했습니다. 그동안 충남교육청에서는 한국 스포츠 미래인 충남 체육 꿈나무들을 위해 체계적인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지원했는데요. 전국 소년체육대회에서 자신감과 동기부여를 얻어 세계를 무대로 꿈을 키우는 체육 꿈나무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충남교육청 교육과정평가정보원은 지난 5월 24일 서울대 10개 만들기를 주제로 찾아가는 충남교육정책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대학 체계를 전면 개혁해 지나친 입시 경쟁으로 흔들리는 학교 교육을 정상화하고 미래 인재를 키우자는 현장 목소리를 정책에 적극 반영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이번 찾아가는 충남교육 정책마당에서는 서울대 10개 만들기 저자 김종영 경희대학교 교수가 발제를 맡고 김재곤 진로융합교육원 교육연구사, 유홍규 서산여고 교사, 이찬주 대산고 학생이 토론자로 참여해 대학 체제개혁의 다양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충남에듀이슈 오늘의 마지막 소식은 생생한 교육 현장의 이야기 충남교육 브이로그입니다. 충남교육청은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따뜻한 말 한마디와 함께하는 인성 행복놀이를 주제로 제2회 충남 인성 행복놀이 한마당 행사를 개최했는데요. 천안 백석초 2학년 문서우 브이로그 리포터가 다양한 프로그램을 체험해보고 왔다고 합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2학년 안녕하세요. 저는 2학년 브이로그가 된 안녕하세요. 저는 브이로그 리포터가 된 문서호입니다. 자, 내일은 바로바로 충남 인성 행복놀이 한마당에 가는 날입니다. 엄청 기대되고 설레요. 순천향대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축하 공연 보러 가볼까요?
네, 축하 공연 보러 바로 고고! 근데 이 행사는 왜 연 건가요?
그 학교에서도 또 집에서도 그 인성교육이 조금 이렇게 부족하고 그런 것들이 있어서 부모님과 자녀 간에 그 따뜻한 말 한마디씩 이렇게 하면서 대화도 늘리고 좀 더 크게는 그 인성교육도 이렇게 많이 신장되기 때문에 이래서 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네. 이거 설치했는데 엄청 힘들으셨겠네요.
아, 예, 좀,
이 AI가 지금 자동차 AI예요?
저기에 있는 카메라랑 노트북이랑 연결돼서 원격 조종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드론 형태랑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상형 드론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내가 이겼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친구의 가장 미래 모습을 직업으로 표현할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오, 됐다!
서우가 컸을 때 모습이 진짜 예상이 안 되는데 완전 이런 모습일 것 같아. 장난 아니다. 서우, 너 컸을 때 이런 모습일 것 같아?
네.
서우 위촉식 때 위촉장 주신 분 기억나?
네.
안녕하세요. 저 브이로그 리포터 위촉식 때 저
안녕하세요.
오, 어떤 내용을 주로 찍고 있어요?
위촉장 주셨었어요.
부스 체험하는 거나 그런 거 찍고 있어요.
체험하는 거. 우리 친구가 다른 때는 주로 뭘 찍어서 왔어요?
한번 던져봐요. 한번 던져봐요.
오늘 충남 인성 행복놀이 한마당 와서 체험해보니까 어때?
모든 체험 다 재미있었어요.
다음 기회에 또 올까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좋은 부스 많이 만들어주셔서 정말 재밌게 체험했고요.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놀러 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똑소리 나는 천안 백석초 2학년 문서우 학생의 브이로그 잘 봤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많은 가족과 친구들이 소중한 추억을 쌓으며 따뜻한 대화를 듬뿍 나눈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네, 얼마 전에 발표한 2024년 아동 행복지수가 100점 만점에 45.3점에 그치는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행복지수가 낮은 아동은 공통적으로 밤에 쉽게 잠들지 못하고 공부 압박과 사교육 부담을 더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의 균형 잡힌 생활 시간을 보장하고 심리 정서를 잘 살피는 게 중요하겠죠? 네, 그럼 충남 에듀이슈는 다음 시간에도 행복지수를 높이는 생생하고 즐거운 교육 현장 소식으로 가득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충남 에듀이슈 또 만나요. 안녕!